네, 민중이. 민중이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민중이 팬들도 와 있거든요. 민중이 팬도. 예, 예. 시작. 사랑합니다. 민중이 팬 여러분. <laughs> 민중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준비! 던집니다! 그렇죠! <laughs> 스트리밍 방송에 나가면 문제를 드립니다. 문제를 드리면 맞출 때마다 스피커를 하나씩 기증하는 거예요. 홀트 아동복지재단에. 아름다운 기증입니다. 기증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맞춰야 될까, 맞춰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발 좀 맞춰주길 바라겠고, 맞출 때마다 스피커가 기증됩니다. 전체 문제를 다 맞추시면 저희가 다섯 개 플러스해서 또 선물 더 드리겠습니다. 자, 홀트 아동복지회를 위한 특별한 이벤트죠. 여러분들이 문제 하나 맞출 때마다 아름다운 기부가 열립니다. 그 대신 틀리면 벌칙 있어요. 아, 되게 무섭게 얘기했나봐요. <laughs> 표정들이. 예, 티티 안무 하셔야 돼요. 티티 안무. 아, <laughs> 오케이. 그 대신 벌, 벌칙으로, 벌칙으로 티티 안무 하셔야 됩니다. 자, 준비됐죠? 준비! 티티 음악 주세요. 나가고 있죠? 자, 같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미혼부부 가족을 위한 홀트 아동복지와 함께하는 LG 포터블 스피커 트와이스 한정판 증정식입니다. 박수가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함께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워낙 또 일정이 빡빡하셔서 제가 정신없이 진행을 한 점 좀 이해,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인사는 누가 대표로 해주실까요? 지효. 네.
어, 저희 트와이스가 티티로 열심히 활동 중인데요. 저희 트와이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이렇게 스피커 이렇게 오늘 출시를 했는데 정말 예쁘고 또 좋으니까 또 이렇게 사인도 있고 하니까 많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스피커 그리고 트와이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One in a Million 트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인사드리면서 트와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네. 네. 수고했습니다. 트와이스를 이제 보내드려야 될 것